캔 하나 먹자. 야, 오랜만이야. 너무나 오랜만이야. 반가워. 제 손에 사료를 받아 먹을 줄이야. 오, 진짜 오랜만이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갑자기 경계에서 준비하는 동안 먹으라고 간식을 던져주었어요. 형이 그릇 씻어서 이 통조림 캔하고 시원한 물하고 줄게. 먹고 있어. 기억나네, 오랜만이야. <laughs> 자, 그늘, 나무 그늘에서 먹어야 돼. 저 위에 올려놓은 간식 여기다 넣어주려고 그랬는데 그거 그냥 지가 위에서 콕 갖다 먹고 있네요. 복실아, 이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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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야, 더 맛있는 거 이거 먹어, 이거 일로 와. 이리 와. 자, 자, 이거 먹어, 자, 자, 먹어, 먹어, 먹어. 물 와서 먹어, 시원하게 그늘에서. 저 친구는 새끼 8마리를 낳고
7마리는 입양 보내고 같이 살던 한 마리가 교통사고로 죽었어요.